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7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27장 12절에서 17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바림 산에 올라가게 하여 약속의 땅을 보여주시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나안 땅을 보여주시면서 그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민수기 20장의 므리바 사건으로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그 사건은 모세가 백성들의 원망과 불순종 앞에서 참지 못하고 혈기를 부리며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그것은 모세의 불신앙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한 죄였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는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자신의 죽음을 한탄하거나 하나님 말씀에 불만을 품고 그 뜻을 바꾸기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보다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위한 기도를 하면서 그들을 인도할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새로운 지도자로 세웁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죽음을 통보하신 내용과 모세의 반응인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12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여기서 나오는 아바림 산은 모압 평원에 있는 산맥으로서 거기에 느보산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 산에 올라가게 하셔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게 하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성취를 좀 더 실감하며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신실하게 말씀을 성취하시고 그 일에 참으로 감격하고 기뻐하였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성취를 깨닫고 체험하게 될 때 비로소 우리의 믿음은 자라게 되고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어찌 보면 말씀에 대한 기대와 사모함일 것입니다. 주일 강단 말씀을 통해서 한 주간 나에게 주실 말씀, 그리고 교회에 주실 말씀이 무엇일까? 그리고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무엇일까? 사람을 만나고 여러 가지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기대하며 사모하는 삶이 바로 건강한 성도의 모습일 것입니다. 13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모세의 죽음을 통보하십니다. 모세가 그토록 원하고 소망했던 가나안 땅을 보면서 얼마나 들어가고 싶었겠습니까? 신명기 3장 23절에서 29절에 보면 모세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어서 간절히 한번 기도를 하였지만 하나님께 거절을 당하였습니다. 그때 모세는 상처를 받거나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생각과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믿으며 순종하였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소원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나의 잘못된 뜻을 꺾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세워지는 것이 바로 참된 기도일 것입니다. 그런데 종종 사람들이 기도를 하면서 자신의 뜻만 세우기 위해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 심지어 금식기도, 철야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려고 하나님을 감동케 하여 자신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잘못된 기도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금식기도나 철야기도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자신의 마음, 그 동기가 바뀌지 않는 상태에서 기도하면 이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겠죠. 그것이 바로 우리 안의 죄를 죽이지 않고 오히려 그 죄성을 강화시키기 위해 기도를 이용하는 자기 중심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에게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기도응답이 안 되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기도응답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원하는 대로 기도응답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면 그의 죄성이 충족을 받아서 그 자아가 살아나 계속해서 자기중심적인 기도 생활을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모세가 이러한 자기중심적인 기도를 계속했다면 하나님께서 죽음을 통보하셨을 때 상처를 받거나 시험에 들었을 것입니다. 내가 이 40년 동안 지긋지긋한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말이 되는가? 내가 안 들어가면 누가 들어가겠는가? 기도하면서 죄가 죽지 않았다면 아마 모세는 이렇게 반응하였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문제와 수많은 일들 앞에서 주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의 거짓된 자기의 의가 죽고 그리스도의 의가 온전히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생활을 통해서 성화를 이루어가는 중요한 수단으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를 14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14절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이러한 말씀이 모세 개인에게 상처받거나 낙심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을 돌아보며 겸손한 마음으로 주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게 죄를 드러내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은 심판하거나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죄를 깨닫고 회개할 수 있는 은혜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더 깊어지게 되고 회복되어져서 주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을 들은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청합니다. 우리 16절, 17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회중 위에 세워서
세워서 두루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모세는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닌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해 간청합니다. 특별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하지 않도록 지도자를 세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모세의 이 기도의 내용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깊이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모세 개인의 훌륭함과 높은 인격보다는 하나님께서 그를 이 자리까지 성화시키며 만들어 가신 하나님의 열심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죽음을 통보받은 모세는 자신의 지금까지 인생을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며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애굽 총리였던 요셉을 기억하지 못한 바로왕이 일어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400년간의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러한 시대적 어려움 환경 속에서 태어난 모세는 죽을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나일강에서 건짐을 받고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입양되어 40년간 애굽 왕궁에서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살았습니다. 최고의 지식과 권력과 모든 배경을 가진 그 위치에 모세가 섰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40살 되던 때 자기 민족의 고통을 돌아보면서 혈기로 그만 애굽의 감독자를 죽이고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40년간의 미디안 광야의 시간을 홀로 보내면서 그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기 수준과 다르고 민족과 다른 십보라와 결혼을 하여 처가살이를 하면서 양떼를 치는 하찮은 일을 하였습니다. 사람을 만나거나 자신의 마음을 깊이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관계는 없었습니다. 오로지 양떼만 치면서 세월을 보내다 보니까 나중에는 입이 둔한 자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세의 인생에서 가장 낮은 자리, 그 시간을 허비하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그 미디안 광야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의 조상들로부터 들어왔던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때로는 눈물과 탄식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기도 하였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만일 그러한 은혜가 없었다면 모세는 자살하거나 인생을 자포자기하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세가 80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모세를 불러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할 것과 가나안 땅으로 이끌기 위해 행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40여 년의 광야 생활을 통해 지금 120세의 모세로 서 있는 것입니다. 40년의 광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만들어 가시고 너무나도 멋있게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림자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과거에는 혈기를 참지 못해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살인자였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지속하면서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한 사람으로 성화되어져 간 사람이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6절에는 모세의 일생을 간단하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화시켜 가시고 성숙케 하시는 과정도 모세 인생에 행하신 것과 같이 동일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세가 아니지만 그 모세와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셔서 인도하신 분은 동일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열심으로 그 일이 주어지거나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열심과 방법으로 우리를 그 자리까지 인도해 가시고 완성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1장 6절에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착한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속하신 일입니다. 자녀 삼으신 것입니다. 우리 안에 복음을 시작하시고 복음으로 인도하시고 복음으로 끝까지 완성해 가실 것을 분명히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열심 앞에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90편에 보면 유일하게 시편 150편 속에 모세의 기도가 나옵니다. 나중에 집에 돌아가셔서 꼭 한번 읽어보시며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모세가 평소에 기도한 내용일 것이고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깊이 기도한 내용일 것입니다. 거기 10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죠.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니 신속기간이 날아가나이다. 그러면서 모세가 기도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매일매일의 삶을 어떻게 살아갑니까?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아무 일이 없고 걱정과 염려가 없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과 하나님의 주권과 열심 속에서 볼 수 있는 지혜를 달라는 기도의 내용이겠죠. 혹시 오늘 이 하루가 우리 개인의 삶의 마지막 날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혹시 그 죽음 앞에서 세상에 대한 미련이나 아쉬움이 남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 행하신 그 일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또한 남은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시겠습니까? 이것은 쉽게 한 번의 큰 결심으로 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기도하는 우리의 신앙의 행적들이 점점 쌓여져서 나타나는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처한 삶의 현장에서 어떠한 반응과 자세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로 자신에 대하여 죽고 그리스도에 대하여 사는 최고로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신속기간이 날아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날을 계수하는 지혜를 주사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만족하게 하시며 우리의 일생 동안 주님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잘 회복되어 함께 주를 예배하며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또한 함께하는 가족들에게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